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시작합니다. 집권 여당의 대선 후보로 이재명이 결정이 되고 제1야당의 최종 후보를 뽑는 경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따라 하루가 다르게 대선과 관련한 여론조사가 속출하고 있죠. 그런데 여론조사와 관련된 뉴스를 보실 때면 이걸 어디까지 믿어야 하나, 내가 느끼고 있는 여론과는 좀 많이 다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의심을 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실제로 대선 후보 지지율이 조사 업체마다 워낙 들쭉날쭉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같은 날 조사한 대선 주자 지지율이 여론조사 업체별로 심하게는 20%포인트 넘게 차이가 나는 것도 있고요. 또 같은 업체의 조사도 며칠 만에 수치가 순위가 급변하는 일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라는 게 우리나라 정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다는데 그 문제성이 심각합니다. 우리나라 정당들은 공직선거 후보를 경선 또는 공천할 때 이 여론조사를 핵심 잣대로 삼고 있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만에 하나 여론조사가 왜곡되면 당심은 물론 민심과 동떨어진 인물이 공당의 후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여론조사 업체들이 조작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술수들이 있을까요? 자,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대표적인 게 특정 정당이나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질문 문항을 만들거나 또 표본 모집단을 조작하는 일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이를 줄여 여심이라고 하죠. 실제로 여심에는 여론조사 업체 글로벌 리서치가 대선 여론조사 과정에서 특정 응답을 유도하거나 응답 내용과 다른 결과를 입력한 혐의를 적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글로벌 리서치는 7월 4일 공개된 20대 대선 후보 지지도 조사에서 지지 후보가 누구냐는 질문에 답변을 망설이는 응답자에게 이재명, 윤석열 이렇게 다그치면서 유도 질문을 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지지 정당이 없다고 답하자 더불어민주당이요? 라고 재차 물은 사례도 적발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30대라고 답한 응답자의 연령대를 20대나 40대로 입력한 사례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소문만으로 떠돌았던 조사업체의 편파조사 의혹이 실제로 확인된 것인데, 이런 식으로 조사 결과를 왜곡한 업체가 이곳 한 곳뿐일지 이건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자, 이게 더 큰 문제점으로 지적받고 있는 게 여심위가 이 업체에 내린 벌금, 그러니까 과태료가 고작 3천만 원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이 업체 말고도 2017년 조사 기준 위반 사실이 중앙선관위에 적발돼 과태료 3천만 원을 부과받았던 한 여론조사 업체는 지금도 버젓이 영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선까지 남은 5개월 동안 그야말로 여론조사가 폭증할 텐데 이렇게 솜방망이 처벌로 끝나버리게 되면 조작 여론조사가 기승을 부릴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여론조사 업체 출신 인사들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를 근거리에서 돕고 있는 것으로도 나타나 논란이 예상됩니다. 이들은 여론판세 분석과 선거 전략을 담당하면서 이재명 후보를 돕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대표적 인물이 윈지코리아컨설팅 대표 출신의 이근형 전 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입니다. 이 전 위원장은 민주당 경선이 진행 중이던 지난 8월 이재명 캠프에 합류해 기획단장을 맡았는데요. 특히 이 사람은 노무현 정부 당시 청와대 여론조사 비서관 출신이었고 2009년 윈지코리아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등기이사로 이름을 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윈지코리아, 이 여론조사 업체 여러분도 언론 보도를 통해 많이 이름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윈지코리아는 이해찬 전 대표가 민주당 당대표에 취임한 이후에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이해찬 당시 대표는 윈지코리아 대표를 맡고 있는 이근형 전 위원장을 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으로 영입했고, 공교롭게도 이근형 전 위원장이 취임한 이후 2019년 6월부터 더불어민주당 여론조사 비용 16억 2,242만 원 중 6억 4,292만 원을 윈지코리아가 받았습니다. 또 민주당이 2020년 21대 총선에서 공천 기준으로 삼기 위해 비공개 후보 적합도 경쟁력 조사 등을 의뢰했던 업체도 윈지코리아였는데, 당시 당내 공천평가의 주요 척도가 되는 조사를 하던 윈지코리아가 민주당의 특정 후보의 컨설팅까지 나서자 당내에서 공정성을 두고 문제 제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리얼미터 조사본부장을 맡았던 권순정 전 경기경제과학진흥원 상임이사도 지난 7월 이재명 캠프로 자리를 옮긴 대표적 여론조사업체 출신 인사입니다. 권 전 상임이사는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재명 캠프 종합상황실 팀장을 맡았는데요. 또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에 재임하던 2020년 3월 경기도 산하기관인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이사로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여론조사업체 KOSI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상임고문을 맡았던 이우종 경기도 아트센터 사장도 민주당 선대위가 공식 출범하면 거취를 옮길 가능성이 높은 인물로 전해집니다. 이우종 사장은 2017년 대선에서도 이재명 후보를 도왔고 2018년 지방선거 당시에는 캠프 종합상황실장을 맡았는데, 이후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에 당선되자 2018년 10월 경기아트센터 사장에 임명됐고 2020년 10월 연임됐습니다. 특히 이우종 사장은 이해찬 전 대표와도 인연이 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론조사 업체 관계자들과 이재명 후보와의 어떤 관계성, 연관성에 대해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이 같은 문제제기는 우리 진영보다 이낙연 캠프에서 먼저 나온 측면도 있습니다. 해당 여론조사 업체들이 이재명 후보에 유리하도록 여론몰이를 한다는 것인데 온라인에는 이들 업체 여론조사를 믿을 수 없다는 게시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여론조사를 어디까지 믿고 어디까지 믿지 말아야 하는 것일까요? 또 이런 여론조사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여론조사로 공천받고 여론조사로 경선에서 승리한 후보에 대한 어떤 정당성 시비도 불거질 텐데요. 아무튼 대책 마련이 정말 시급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